설레는 경마 이야기로 여러분들의 가슴을 채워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위클리 프리뷰의 박윤미입니다. 자, 일 부에서는 토요일에 시행되는 토요 경마를 살펴봤다면 이 부에서는 일요일에 시행되는 일요 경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경주는요, 십육 일에 시행되는 육 경주입니다. 먼저 경주 조건부터 또 사전 인기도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요경마 제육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어, 미국산 삼 세마 능력마가 상당히 많이 출전을 해서 상당히 재미있는, 어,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네.
우선 이제 전승규 마방의 춘산, 어, 이 마필이, 어, 그 데뷔전 내용도 괜찮았고요. 특히 직전 경주의 직선 탄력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네.
어, 마필 자체가 좀 센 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춘산 강한 인기가 예상되는 그런 마필이고요. 그리고 박병일 마방의 금자유는, 어, 최근에 삼 착, 이 착 우승하면서 상승세 전력이, 아, 예, 뚜렷해요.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 네.
근데, 어, 전형적인 좀 선행형 마필입니다. 그래서 선행 여부가 좀 관건인 마필인데, 하나의 좀 불안 요소는, 어, 직전에 우승을 하긴 했지만 폐출혈이 났었거든요.
네.
그래서 또 이제 폐출혈 난 마필은 또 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금자유는 이제 그 부분이 약간 좀 불안 요소인데, 최근에 그 좋은 선행력을 보이면서 상승세 전력을 보이고 있고요. 어, 지영철 마방의 절에는 이제 탄력으로 싸우는 추입 스타일의 마필입니다. 그리고 송문길 마방의 빅투더빅은 요 마필이 정말 이제 선행 여부가 관건인 마필이에요. 만일에, 어, 금자유보다 좀 외측으로 게이트를 받는다면, 그 선행을 못 간다면 좀 마필이 주행의 안정감은 약간 좀 떨어지는 그런 마필이거든요.
네. 음, 네.
제가 직전 경주에 이 마필이 데뷔 전에 부진했음에도 직전에 좀 세게 봤던 마-, 이유가 마필이 힘이 상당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선행 가면 된다 이렇게 봤던 마필인데, 역시 외선에서 밀고 나가서 선행을 장악하자 마지막까지 힘있게 버티면서, 어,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네.
그래서 빅투더빅은 좀 요번 그 게이트를 어떻게 받느냐, 그리고 선행을 나갈 만한 상황인가를 좀 면밀히 좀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이 강환민 마방의 클린업 샤인도 상당히 센 말이고, 그리고 직전에 이제 그 빅투더빅이 우승했을 때 준우승을 했던 마필이, 어, 구자웅 마방의 뭐 사련이 위너, 어, 이러한 마필들입니다. 어, 최근에 선전하는 마필들이 좀 인기를 끌 걸로 보입니다. 어, 춘산, 클린업 샤인, 어, 빅투더빅, 사련이 위너, 뭐 금자유, 이러한 마필들 한 다섯 두가 좀 인기마로 팔리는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네. 네. 자, 이번 경주에서는요, 춘산, 금자유, 또 빅투더비, 클린업샤인, 샤련이 위너까지 인기를 끌 것이다라고 예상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입상이 유력한 경주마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어, 자, 전승규 마방의 춘산이 직전 경주 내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요 마필을 할까 했는데, 어, 이 마필이 지금 데뷔전과 직전 경주 다 천 미터 레이스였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어, 오십이 킬로그램의 또 낮은 부담 중량으로 뛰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요번에 거리가 천삼백이고 이 마필이 이제 성적이 좋다 보니까 이 부담 중량이 오십육 점 오예요. 이게 이제 앞서 말씀, 그 토요일 그 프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일, 이 킬로그램 늘어난 거는 쉽게 적응을 하는데 삼, 사 킬로그램 늘어난 거는, 예, 근데 지금 사 점 오나 늘어난 상황이고 또 거리까지 늘었고, 그리고 이게 또 암말이고, 물론 이번 레이스가 암말 레이스긴 한데 또 암말이 순말보다는 좀 부담 중량에 민감하기 때문에 어, 오십육 점 오의 춘산은 그렇게 믿음이 오는 상황이 아닙니다.
와, 네. 삼, 사 킬로미터는 네, 힘들죠.
직전 내, 경주 내용만 놓고 보면 센 말은 분명한데 경주 조건이 좀 불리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선입력이 상당히 좋은 이 구자웅 마방의 사련이 위너 요 마필을, 어, 입상 유력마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직전 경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 마필 송재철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 사련이 위너입니다. 어, 밀고 나오는 그 스피드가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그 초반에 빠르게 선두권을 장악했던 마필이 이제 박상우 기수의 슈룹인데, 외곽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 빅투더빅, 송문기 마방의 빅투더빅 팔 번 마필이, 어, 선행을 빼앗고, 어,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빅투더빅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암말이지만 좀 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선행을 나가면 많이 뛸 마필로 봤던 마필이고요.
네.
이번에도 금자유와 과연 이제 누가 선행을 나가느냐, 그게 좀 관건이고, 또 클린업 샤인도 상당히 빠른 마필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빅투더빅은 좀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린다면 요번에는 좀 약하게 봐도 된다. 물론 이제 내측으로 포진이 된다면 좀 세게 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네.
자, 사련이 위너는 이제 차분하게, 에, 앞선을 따라가다가, 어, 직선에서 올라오는데 직선에서 이제 약간 진로가 막힙니다. 그러자 또 외곽으로 마필을 빼서 추진을 하는데, 어, 빅투더빅은 이제 힘있게 마지막까지 좀 버티는 걸음이었고요. 그 내선에서 지금 이 착을 하나 싶은 마필이 히든삭스인데 상당한 능력마입니다. 근데 진로가 약간 막혀서 외곽으로 틀었던 사르니 위너가, 어, 추진력이 다시 나오면서 이 히든삭스도 넘어갔고 빅투더빅하고도 반마신까지 좁혀왔습니다.
네.
그래서 만일에 그 직선에서 이 빅투더빅 뒤로 안 붙고 외선으로 뭐 크게 뺐다든가 해서 그 틀어나오는 과정만 없었, 없었다면 이 빅투더빅도 충분히 이길 만한 그러한 탄력을 보였습니다.
음.
저는 이 사르니 위너를 보면서, 어, 마필이 상당히 빠르게 성장을 한다 이렇게 봤습니다. 어, 데뷔전 때는 마필이 좀 탄력 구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았었거든요.
네.
근데 요 레이스를 보면 마필 성장세가 상당히 빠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자영 마방의 사르니 위너를 입상 유력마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샤론이 위너는요, 직전 경주 반마신의 도착 차이로 아쉽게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과연 이번 경주에서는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입상 기대마필도 살펴보겠습니다. 입상 기대마필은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어, 삼십일 조 강한민 마방의 클린업 샤인을, 어, 입상 기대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 마필도 이제 이전을 뛰면서 삼 착, 이 착을 한 마필인데 그 천 미터만 뛰고 이번에 천삼백으로 거리를 늘려 나오거든요.
네.
자, 멀로 기수가 이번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올해 들어서 이제 현재, 현재까지 이제 그렇게 많은 그 주가 흐르진 않았지만 일월과 이월 첫 주 그리고 지난주까지 그 결과를 보면은 이 멀로 기수의 그 멀로 기수가 다승 일 위예요.
그렇죠. 네, 살펴본다면, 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앞서 있는 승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 보면은 어지간한 능력만 타면 거의 다 입상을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워낙에 기승술이 뛰어난 기수이기 때문에 이번에 클린업 샤인 멀로 기수라면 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어, 직전 경주 내용은 이따가 제가 그 다크호스로 추천드리는 마필, 그, 그, 그 마필과 같이 뛰었기 때문에 그때 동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마필은 저는 성장 기대치 상당히 높게 보는 마필인데 사실 뭐 데뷔전이나 또 직전 경주, 특히 직전 경주는 상당한 뚝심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힘이라면 뭐 늘어난 천사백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는데 특히 이 마필은 주행 심사 내용이 워낙에 좋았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어, 클린업 샤인은 좀 큰 성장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입상 기대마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업 샤인은요, 최근 두 개 경주에서 입상과 또 창순권 성적을 꾸준하게 기록하면서 안정적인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번 경주에서도 입상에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또 배당을 낼 수 있는 다크호스 경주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번 경주 최대 다크호스는 이 십팔 조 박대영 마방의 명진스톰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은 이제 그 주행 심사 때 초중반은 느렸지만, 음, 직선 걸음은 좀 양호했던 그런 마필인데, 어, 데뷔전 때는 또 초중반이 좀 괜찮았어요.
네.
근데 또 생각보다는 직선 걸음 탄력이 좋은 편이 아닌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직전 경주의 초반이 좀 풀리지 않으면서 초반에 좀 약간 마필이 좀 순치가 덜 됐다 이러한 느낌이 드는 마필인데, 초반이 안 좋았으나, 어, 직선 걸음은 이 당시에 이제 앞서 제가 입상 기대마로 추천드린 마필이 클린업 샤인인데 그 마필과 거의 대등한 직선 걸음을 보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명진스톰 이번에 이현정 기수가 준비하고 있는데, 어, 좀 인기도에서 많이 저평가될 소지가 있고 입상 시에는 상당한 배당이 예상, 예상이 됩니다. 뭐 삼복승까지도 좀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볼 만한 마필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직전 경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번 마필, 어, 이혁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 명진스톰입니다. 어, 초반이 좀 미흡하면서 맨 후미 전개를 하고 있고 좀 적극적으로 미는데도 그렇게 스피드가 나오는 모습은 아니에요.
네.
어, 요 레이스에도 또 봐야 될 마필이 이제 칠 번 마필이 절에 탄력으로 싸우는 마필, 지금 다섯 번째 따라가고 있고요. 지금 외곽을 크게 돌고 있는 마필이 하만식 기수가 기승한 십 번 마필 클린업 샤인입니다. 어, 이번엔 이제 멀로 기수가 기승하는 그런 마필이고요. 어, 명진스톰은 이제 초반이 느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 경주거리가 천 미터였습니다. 맨 후미에서, 어, 전개를 하고 있고요. 어, 외곽을 크게 돌았던 클린업 샤인이, 어, 직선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앞선에서 버티기를 노린 문학 미스치프와 클린업 샤, 아, 나라라일에 급격하게, 에, 격차를 좁혀가는 그러한 모습이었고, 어, 원게이트에서 편하게 선행간 문학 미스치프는 못 잡았지만, 어, 나라라일은 잡아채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사 차까지 올라온 마필이 명진스톰인데, 어, 삼 에프 타임이 사실 이 클린업 샤인도 정말 막강한 탄력을 보이면서 잘 뛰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클린업 샤인은, 어, 삼 에프 마지막 육백 미터를 삼십육 초 칠에 끊었는데 이 명진스톰은, 어, 삼십오 초 구를 끊었습니다.
와.
그러니까 초반만 좀 안 좋았지 그 이후의 경주력 자체는 상당히 센 모습을 보였고요.
네.
마지막 이백도 십이 초 상당히 탄력적인 걸음을 보이면서, 어, 사 차까지 올라온 그러한 걸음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초반을 어떻게, 이번에도 좀 빠른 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또 직전처럼 초반을 풀어내지 못하면 또 걸음, 걸음 많이 남기고 사, 오 차 갈 가능성이 좀 높은 레이스긴 한데, 초반만 잘 풀어내면, 어, 직선 걸음은 뒤지지 않기 때문에 요번에 좀 다크호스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죠. 네.
자, 십팔 조의 명진스톰, 어, 좀 관심을 가지고, 어, 지켜볼 필요가 있는, 어, 고배당 복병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명진스톰은요, 직전 경주 사 위를 기록하면서 기대만큼의 경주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과연, 어, 이번 이 첫 판이 잘 풀려서 또 우리가 기대한 만큼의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끝까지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경주는요, 십육 일 일요일에 시행되는 구경주입니다. 먼저 경주 조건부터 사전 인기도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요경마 제구 경주입니다. 어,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 암말 대상경주입니다.
네.
자, 금주, 어, 하이라이트 레이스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동아일보배 대상경주인데, 어, 우선 뭐 그 송문길 마방에서 이제 두 마필이 나옵니다. 뭐 최강의 암말이라고 할 수 있는 실버울프, 그리고 또 최강의 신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다이아로드, 요 두 마필 아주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되고요.
네.
여기에 또 강력한 상대마로 팔릴 마필이 김승군 마방의 클리어검, 요 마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도전세로 팔리는 마필이 추입력 좋은 김동철 마방의 서울의 별, 그리고 어, 선입력 있는 박윤규 마방의 리드머니, 이러한 마필들이 또, 어, 도전세로 팔리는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뭐 현장에서는 실버울프를 축으로 뭐 다이아로드와 클리어검 이 두 마필이 아주 낮은 배당을 형성하는, 어, 그러한 레-, 배당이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자, 이번 동아일보배 대상 경주에서는요, 먼저 실버울프를 중심으로 다이아로드와 클리어검이 큰 인기를 끌 것이다라고 예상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입상이 유력한 경주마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자, 송문길 마방의 실버울프, 어, 그러니까 이 마필은 사실 이제 좀 현-, 실전에서 야, 하락세네 이런 느낌이 올 때까지는 그냥 암말 경주는 믿고 가야 될 마필로 보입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금주 월요일 스포조교 때도 뭐 짱짱한 걸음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제 팔 세라고 하는데 이 마필이 남반구 호주산입니다.
음.
그래서 면밀히 보면은, 어, 칠 세 중반, 그러니까 칠 세 후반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마필이고요.
네.
어, 컨디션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뭐 재기량 발휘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봤을 때, 어, 실버울프는 뭐 좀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뭐 대상경주에서 연속으로 연승을 구가하다가 직전에 이제 그랑프리 순말들과 이천삼백을 뛰었는데 좀 미흡한 걸음을 보였어요.
네.
그러면서 좀, 어, 채, 그러니까 꼴찌, 거의 꼴찌를 했는데, 뭐 그랑프리 레이스는 뭐 최강의 마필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순말들과의 대결, 그리고 이천삼백을 감안한다면 그 경주는 좀 없었다 이렇게 치부를 해도 됩니다.
그렇죠.
그 전에 보여준 연승이 워낙에 좋고요. 이 실버울프는 이 마필이 지금 십칠 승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역 그 서울과 부경 현역 경주마 중에, 어, 십칠 승 최다승입니다. 그러니까, 어, 요보다 승이 높은 마필이 없고, 어, 상금으로 봐도 이제 트리플 나인이 워낙에 큰, 큰 경주에서 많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트리플 나인이 사십이억인가 사십억이 넘는 그런 상금인데, 이 실버울프도 암말이지만 대상경주만 십일 승을 했어요.
그렇죠. 대단하죠. 네. 와.
십칠 승 중에 십일 승이 대상경주 우승이다 보니까 이 실버울프도 삼십억이 넘는 그러한 수득상금을 기록한 마필입니다. 예전에 그 방대불패란 마필이 대상경주에서 십 승인가를 했거든요. 그래서 야, 이 기록은 못 깨, 못 깨겠구나 했는데 실버울프가 대상경주 십일 승으로 그 기록을 좀 깬, 어, 아주 강마입니다.
네. 와.
뭐 실버울프는 뭐 인기, 아주 강한 인기가 예상이 되는데 뭐 충마로 좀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입상 유력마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버울프는요, 직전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서는 십 위를 기록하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워낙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또 입상에 성공하고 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입상 기대 마필도 살펴보겠습니다. 입상 기대 마필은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어, 예, 현장에서 아주 강하게 팔린 마필 두 마필이 이제 그 실버울프와 같은 마방의 어, 다이아로드, 어, 실버울프는 이제 유승환 기수가 기스, 계속 기승을 하고요. 그리고 다이아로드는 이제 김영근 기수가 좀 전담해서 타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어, 다이아로드가 아주 강하게 팔리고, 그 다음에 또 김승곤 마방의 클리어검, 요 마필도 뭐 상당히 센 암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 두 마필이, 어, 실버울프에 붙여서도 좀 낮은 배당이 예상이 되는데, 이 다이아로드가 육 전 오 승에 이 착 일 회 복승률 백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 다이아로드가 이제 전승을 할 수 있었는데, 아, 한 번 이 착을 했는데 그 이 착 했을 때 우승했던 마필이 클리어검입니다.
네.
그래서, 어, 클리어검이 한번 다이아로드를 이긴 전력이 있는데, 어, 금주 그 클리어검 조교씨의 걸음이 뭐 항상 이제 좀 좋아 보이는 유형의 마필이긴 한데 좀 더, 더, 더 좋아진 그런 느낌이라 다이아로드가 한번 클리어검을 졌는데 요번에도 지지 않을까, 어, 이렇게 봅니다.
아.
물론 이제 다이아로드는 앞선에서 좀 뛰는 마필인데 이제 뭐 확이나 뭐 초코캔디 요러한 마필들이, 플로리다 파워 요러한 마필들이 좀 앞선에서 그 다이아로드와 같이 막 경합성으로 뛰어줘야 되지, 다이아로드가 아주 편하게 가버리면 요 마필이 워낙에 힘이 좋기 때문에 클리어검이 못 잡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뭐 대상경주고 상금이 지금 우승 상금이 일억 삼천이다 보니까 다들 자기 각질대로 탄다면 다이아로드는 조금 앞선에서 경합 양상으로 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봤을 때 탄력 좋은 클리어검을 어, 입상 기대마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이 클리어검의 직전 경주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마필, 어, 이동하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 클리어검입니다. 어, 스타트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마필이 좀 이 당시가 이제 삼 세 후반이었는데, 예, 삼 세 후반이 되면서 힘도 차면서 예전에는 좀 약간 추입성으로 탔던 마필이거든요.
네.
근데 요 경주를 보면 스타트도, 어, 상당히 좋아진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요번에 이제 누가 탈지가 좀 관건입니다. 원래는 문세영 기수가 좀 조교로 준비를 했었는데, 어, 문세영 기수가 이제 월요일날 조교를 안, 안 하면서 그 월요일 조교는 이제 이동하 기수가 지금 기승하고 있는 이동하 기수가 조교를 했거든요.
네.
과연 근데 이제 큰 경주다 보니까 뭐 문세영 카드를 꺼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월요일 조교는 좀 이동하 기수가 시켰기 때문에 두 기수 중에 한 기수가 탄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지금 요 레이스가 이제 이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고요. 어, 이 글로벌 축제 지금 오 번, 오 번 마필 지금 선행마 바로 뒤를 따라가는 글로벌 축제가 좀 센 말이기 때문에 강한 인기를 끌었던 그런 레이스고요. 지금 선행 나가서 버티기 들어가는 킬리의 제왕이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선행 가면 상당히 센 말입니다. 근데 클리어검이 직선에서 아주 날카로운, 어, 추입력을 보이면서 선행마인, 어, 킬리의 제왕을 거의 일마신 정도 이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 상당히 날카로운 탄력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월요일 날 좀 강하게 놔줬을 때 그 탄력감이 워낙에 좋았던 마필입니다.
음.
그래서 이 클리어검을 입상 기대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클리어검은요, 직직전 대상 경주에서 십 위를 기록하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또 직전 경주에서는 또 직전 경주 일반 경주에서는 일 위를 기록하면서 일 등급 승급에 성공했습니다. 자, 과연 이번 대상 경주에서도 입상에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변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배당 마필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어, 이제 마필 능력으로 봤을 때, 어, 실버울프 축에 다이아로드냐 클리어검이냐 이 싸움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뭐 경마란 게 좀 뛰다 보면은 전개 변수도 있고 또 현장 컨디션 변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이제 도전세 마필 중에 좀 볼 수 있는 마필이 이제 서울의 별이 이제 추입력이 막강한, 어, 마필이고요.
그렇죠. 네. 많죠. 변수가 많죠. 네.
그리고 리드머니가 이제 선입력이 있는 그러한 마필입니다. 근데 저는 이 서울의 별은 이 클리어검의 탄력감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또 클리어검보다도 더 뒤에서 뛰는 마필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클리어검을 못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뭐 인기마들이 기복을 전체적으로 보였을 때는 가능성이 있지만 정상적인 능력이 나온다면, 어, 서울의 별은 뭐 이창래 입상은 좀 힘들 걸로 예상이 되고요.
네.
어, 박윤규 마방의 리드머니가 이 마필이 이제 직전에 멀로 기수가 처음으로 기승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전에도 보면은, 어, 이게 육 세마인데 오 세 후반이 되면서 마필이 좀 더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음.
직전이 좀 아쉬웠는지 이번에 또 그 멀로 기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교를 멀로 기수가 하고 있는데 이미 그 특별경주에서 천팔백에서 우승한 적이 있는 그런 마필이고, 어, 대상경주에서도 그 이착이, 아, 대상경주에서도 우승한 적, 한 적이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그래서 이 니드머니를, 어, 요번에 좀 다크호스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직전 경주는 좀 워낙에 센 편성이었어요. 어, 천이백 단거리 레이스고, 뭐 순말들한테 좀 치이면서, 예, 어, 입상은 못했는데 그래도 좀 기본기 있는 걸음은 보였던 레이스고, 어, 직직전 경주의 제주특별, 어, 도지사배, 제주 도지사배 그 대상 경주에서, 어, 준우승을 했었거든요.
막강한 말들이 많았죠. 네.
요 당시 이제 우승했던 마필이 인기마인 다이아로드입니다.
아, 네.
그러면서 이제 사마신차로 좀 착차 있게, 에, 다이아로드에게 지긴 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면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곽 십삼 번 마필, 어, 임기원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 어, 리드머니고요. 지금 원게이트 이 점으로 지금 밀고 나오고 있는 마필이, 어, 김용근 기수의 다이아로드입니다. 이 다이아로드가 무난하게 뭐 이, 이 당시에도 아주 초강축으로 팔렸거든요. 단순식 일 점 육 배 아주 강축으로 팔렸었는데, 어, 무난하게 우승을 했고, 리드머니가 선입력 발휘하면서 준우승을 했고요.
네.
어, 요번에 또 같이 출전하는 서울의 별이 요 레이스에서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어, 삼 착을 했습니다. 팔 번 마필이고요. 그래서 서울의 별은 뭐 추입마다 보니까 후미권 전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다이아로드는 이제 원게이트 이 점으로 선입권에 붙였다가, 어, 직선 들어서 외선으로 마필을 빼면서 좀 빠르게 스퍼트를 가져가는 그러한 모습이었고, 어, 리드머니는 십삼 번 게이트다 보니까 좀 차분하게 외선에서 좀 안배 위주로 마필을 좀 탔습니다.
네.
어, 직선에 접어들자 뭐 다이아로드가 빠르게, 어, 우승을 결정짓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좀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이 이제 삼백 미터 부분까지는 탄력을 쭉 살려 나왔는데 삼백 미터 지나서 마필이 갑자기 내측으로 쫙 기대 들어가는데 임기영 기수가 그것을 제대로 좀 제압을 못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펜스까지 내측으로 좀 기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어, 좀 사착, 아니, 사마신차로 준우승에 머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요때 이제 좀 그 내측 기댐을 잘 제어를 하면서 탄력을 계속 유지했다면, 물론 그래도 적겠지만 그래도 사마신차까지는 벌어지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요번에는 이제 멀로 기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직전에 한번 타봤기 때문에, 어, 마필 특성을 좀 더 알고 탄다, 이렇게 봤을 때 아마 멀로 기수라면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이 리드머니를 다크호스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드머니는요, 직전 세계일보배 대상경주에서 오 위를 기록하면서 기대만큼의 발걸음을 보여줬습니다. 자, 과연 이번 대상경주에서도 입상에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위클리 프리뷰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